네, 반갑습니다. 필가이드입니다. 오늘, 오늘은 집에서 간단히 집에 있는 야채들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중화식 우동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짬뽕하고 다르게 뭐 볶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끓는 물에 재료를 넣고 끓여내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들어가는 재료들은 집에 있는 야채 아무거나 준비하시면 되고, 어, 배추나 파, 양파는 꼭 있어야지 좀 시원한 국물 맛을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숙주나 콩나물, 그리고 냉장고에 청경채 있어서 청경채 준비했고, 네, 그리고 부추, 그 다음에 청양고추, 네, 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국물을 내는 거는 멸치 육수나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치킨 스톡 쓰시는 게 가장 중국집에서 먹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치킨 스톡이, 치킨 파우더가 있어서 치킨 파우더 준비했고, 어, 그냥 멸치 육수에서 하실 거면은 국물, 국물 맛이 훨씬 더 깔끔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어, 멸치 육수는 간은 국간장, 소금, 네, 요 두 가지로만 간을 하시고 미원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감칠맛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치킨 파우더에는 거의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이거 하나면 끝나고요. 그리고 냉동실에 동죽 조개 있어가지고 조개 준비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마늘, 생강도 조금 넣어주면 좋지만 생강, 다진 생강이나 이런 거 집에서 잘 안 쓰시잖아요. 그래서 마늘이나 마늘 다진 거나 아니면은 마늘 가루, 예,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만드는 데는 한 오 분이면 되는데 재료 손질 하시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리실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재료, 저는 무 있으면 무도 넣고 뭐 파프리카, 브로콜리 뭐 이런 거 다 넣거든요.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야채로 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물, 끓는 물 준비하시고요. 면은 미리 제가 넣어놨어요. 이게 삶아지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물은 오백 밀리리터, 일 인분 기준 오백 밀리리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치킨 스톡 넣어주시고요. 치킨 스톡을 넣고선 간을 보셔야 돼요. 이 치킨 스톡이 의외로 좀 짜거든요. 다시다처럼. 그래서 저는 치킨 스톡 넣으면은 거의 간을 안 해도 되더라고요. 물 끓으면 야채는 숙주 빼고 다 넣어주세요. 아, 부추는 이따 위에다 올릴 거니까 부추도 빼고, 배추, 청경채, 고추, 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동죽은 없으시면 해물믹스 같은 거 넣으셔도 돼요. 이거 넣어주시고, 면은 칼국수, 칼국수면보다 중화면 쓰시는 게 좋아요. 마트 가시면은 중화면 다 파니까 중화면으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식감이나 이런 게 좋더라고요. 면은 바닥에 붙지 않게 이렇게 저어주시면 돼요. 네, 이 구간은 좀 소음이 심해가지고 그 인덕션을 사용하니까 되게 윙윙거리는 소음이 심해서 지금 더빙을 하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동죽까지, 되도록 동죽뿐만 아니라 모든 조개류까지 넣고선 간을 하세요. 뭐 이거는 짬뽕이든 뭐, 뭐 우동이든 조개가 들어가는 모든 거에는 조개까지 다 넣고 마지막에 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조개에서도 짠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간을 먼저 하시고 조개를 넣으면은 엄청 짜져요. 그래서 보통 실패하시는 원인이 간을 마지막에 안 하고 중간에 하고 나중에 조개를 잠깐 넣어서 이렇게 끓여내는. 왜냐면 칼국수 같은 경우도 보통 그렇게 가, 아, 마지막에 조개들을 넣어서 이렇게 먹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넣어주시고, 어, 아까 계란 부분은 앞서 말씀드렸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계란도 하나 이렇게 반쯤 풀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위에 그냥 토핑하듯이 그렇게 넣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계란도 하나 준비하시고, 뭐 계란 맛이, 계란 맛으로 음식 맛을 뭐 좌우하는 게 아니라서 계란은 없으시면은 그냥 뭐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숙주나 콩나물도 마지막에 좀 아삭하게 넣으실 거니까 콩나물을 만약에 넣으신다라면 좀 숙주보다는 조금 일찍 넣어주시고요. 숙주는 생으로도 먹으니까 어, 콩나물은 어느 정도 좀 익어야 되니까요. 미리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숙주보다는요. 그리고 마늘향을 좋아하시면은 마늘을 가장 마지막에 넣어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처음부터 넣고 끓이셔도 됩니다. 그리고 후추는 기호에 맞게끔, 어, 중간에 넣어주셔도 되고요. 어, 보통 중국집에서는 마지막에 그냥 면 위에다 뿌리고선 국물을 이렇게 담아내는 식으로도 많이들 하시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뭐 준비하시면 됩니다. 조개들은 입을 벌리면 다 익은 거니까 너무 많이 안 끓이셔도 돼요. 예, 많이 안 끓이셔도 되니까 조개가 입, 입을 벌릴 정도로만 익혀주시고, 다 되면 그냥 불 끄고선 대기해 주시고 면 건져서 한번 헹궈서 면수에다가 다시 한번 데쳐서 그릇에다 담아주시면 돼요.
네, 면은 기존에 삶으시는 것보다 한 일 분 정도 덜 삶으셔야 돼요. 왜냐면 면수에다가 다시 한번 데쳐내야 되기 때문에 일 분 정도에 덜 삶으시고 찬물에 한번 헹구고, 막 이거는 국수처럼 막 빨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한번 헹구고 다시 저렇게 예, 면수에다가 살짝 담가 놓으세요. 저 때는 물이 바글바글 계속 끓지 않아도 되니까 불은 꺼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살짝만 데친다는 생각으로 할 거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숙주 예, 넣어주시고, 콩나물이면 좀 더 빨리 넣으셔야 돼요. 아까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그리고 이렇게 계란 다 풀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반 정도만 푸셔가지고 준비해 주시고, 예, 저는 마늘, 예, 마늘 향을 좀 즐기려고 마늘은 저는 마지막에 넣어줬고요. 예, 그리고 숙주까지 넣어주시고 저 계란, 네, 그냥 테두리에, 아, 옆으로 가쪽으로 해가지고 위에다 이렇게 토핑하듯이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은 채반에 받쳐서 국물, 아, 물기 좀 빼주시고 그릇에다 담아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저 상태에서 후추 좀 넣으셔도 되고, 전 미리 넣었죠. 그리고 중국 음식의 포인트는 참기름이 무조건 조금씩 들어가요. 한두 방울씩. 그래서 참기름, 예, 그냥 한 방울 정도. 참기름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조금만 넣어주세요. 중국 음식에 대부분 참기름 조금씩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걸 넣고 안 넣고가 맛의 차이가 너무 크게 나요. 이렇게 됐으면 보이시죠? 담아주시면 돼요. 되도록이면 계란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좀 이렇게 위에 얹어주듯이 얹어주시고, 조개도 옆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국물은 옆에다가 주세요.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고, 아까 고명으로 올릴 부추 이렇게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여보 먹어봐.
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국물부터 먹어야지.
아유, 나 아까 한국저 먹어봤는데 중국집 차려야겠어. 엄청 시원해.
음.
네.
되게 진한 감칠맛이 나고 시원해. 그 마지막에 그 이 참기름 맛이 고소해서 맛있다.
참기름?
면을 먹어볼까?
풍성하구만 내용이. 이거
면도 동글동글한 우동면이네.
어, 중, 중화면? 중화면은 냉동, 냉동 쓰셔도 되고 그냥 생면 쓰셔도 돼요. 아, 면 먹기가 불편하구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음.
네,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그 중화식 우동 굉장히 간편하게 만드실 수 있거든요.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 뭐 볶거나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끓이면 되는 거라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 만나요.